다음 은5와6를써보겠 습니다. 오는 가로 핵의 왼쪽이 3분의 2, 오른쪽이 3분의 1 정도로 쓸 수가 있고요. 눈은 예, 왼쪽에서 3등분을 하는데, 3등분에서 예, 조금 더 오른쪽에 기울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두 개의 방향이 왼쪽의 점은 안쪽으로 약간 더 들어오는 느낌, 오른쪽의 점은 이 끝선을 맞춰서 내려오는 느낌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